문제는 요 두 개 더하면은 어, 일이 되고 또 이렇게 더하면 계속 일이 되지. 어, 많이 했던 건데 일 플러스 이천이십에 마이너스 오십 승분의 일. 자, 요거를 위아래다가 이천이십에 오십 승을 곱해보면 오십 승을 곱하면, 자, 이렇게 곱하면은 이천이십에 오십 승. 자, 이렇게 곱하면은 일 되고, 자, 분자는 이천이십에 오십 승이 되고, 자, 끝에 있는 숫자 갖다 쓰면 일 플러스 이천이십에 오십 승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분모가 이제 똑같지. 이천이십 오십 승 플러스 일분의 이천이십에 오십 승 플러스 일이니까 약분해서 일 되지, 이렇게. 맞아?
네.
음, 이렇게 해서 일 나오고 또 같은 방법으로 하면 이렇게 해서 일 나오지. 그러면은 음, 쭉 했을 때 이게 음, 이게 중간에가 좀 안 나와서 애매하긴 하다. 음, 이 중간에가 나왔어야 되는데. 그러면은 여기가 일 플러스 이천이십에 여기 마이너스 일 승분의 일 있으면 이 뒤에는 일 플러스 이천이십에 일 승분의 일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까지가 되겠지, 규칙으로 봤을 때. 그러면 오십 개가 있네, 오십 개. 그치? 그리고 어, 여기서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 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. 그러면은 어, 오십 개가 일단 나오지, 그치? 음. 그 다음 가운데 뭐가 하나 있을까? 이거 좀 약간 애매하긴 하다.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이천이십에 영 승분의 일이 하나 있을 거야, 이렇게. 어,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이지, 그치? 이분의 일. 그럼 오십에다 이분의 일을 더하는 거니까 음, 이분의 백일이지. 그치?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더하니까 백삼이 될 것 같아. 그치? 이게 조금 애매하다. 이게 좀 가운데 요걸 표시를 해줬어야 되는데. 됐어?